관문. 언어저주. 흑마법사. 지옥폭풍. 도끼. 서약. 죽고. 감시자. 황보. 황보 끝.
악마급장.
공포.
영혼 공포.
돌진. 마주. 체력 체력 확인. 짤. 체력 부족. 대무. 체력 확인.
천사급장.
죽음. 마구. 공허 전환. 전투 풀림. 결의. 죽고. 공포. 벌벌. 공포. 서약. 공포. 짤. 감시자. 황보. 황보 끝. 폭군. 공포. 체력 확인. 체력 확인. 체력 확인.
피니시.
전투 풀림. 전투 풀림.